안녕하세요. 힐링맘입니다. 나름 분주한 일상에서도 매일매일 임영웅님 기사는 하나도 빼놓지 않고 서핑하는데 유독 눈에 들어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임영웅 밴드 멤버 대폭 교체 왜? 라는 임영웅님의 모든 공연 세션을 함께했던 임영웅 밴드 멤버들이 최근 대폭 교체된 거로 확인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간 임영웅 밴드 마스터 박용준 건반을 필두로 이성열 홍갑 기타, 민재현 베이스, 김영건 드럼, 박민우 건반 등의 라인업으로 활동했습니다. 여기에 브라스, 스트링, 코러스까지 여러 명의 세션이 함께하는 구성으로 가수의 밴드는 말 그대로 가수의 모든 음악 반주를 위해 조직된 팀이라고 합니다. 가수 공연 시 무대 뒤에서 모든 반주를 전담하며 가수가 관객에게 더욱 큰 감동을 전해주기 위한 제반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를 위해 공연 몇 개월 전부터 꼼꼼하게 합주하며 팀워크를 강화해 갑니다. 가수가 무대에서 더욱 빛이 날 수 있게 모든 음악적 지원을 위해 만들어진 팀인 것입니다. 특정 가수를 위해 결성된 밴드이기 때문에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는 말처럼 보이지 않게 일하고 그 모든 공을 가수에게 돌리는 게 관례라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가수 공연에 대해 환상적이었다, 감동 그 자체 등 많은 관람평이 나오지만 백밴드에 대한 노고에 감사를 전하는 언론 기사나 관객평을 본다는 건 쉽지 않은 게 현실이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도 바로 이 부분이다라고 기사엔 되어 있지만 콘서트 때마다 임영웅 가수님은 밴드 마스터, 코러스까지 모두 다 소개하는 장르를 콘서트 때마다 볼 수 있었습니다. 백밴드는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모이는 세션 방식으로 운영되는 게 주를 이룹니다. A라는 밴드 멤버로 활동하면서도 B와 C란 아티스트의 멤버로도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임영웅님 밴드 멤버들이 교체될 거란 얘기는 지난 구월 처음 알았지만 왜 바뀌는지 등 몇몇 이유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 기사 쓰는 걸 미뤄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임영웅 밴드의 핵심 구성원인 박용준, 이성열, 민재현 등은 당대를 대표하는 음악가들입니다. 나머지 멤버 모두 각 분야에서 활발한 활약을 보이고 있는 뮤지션들이며 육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에서 팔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들까지 다양한 세대의 멤버가 모인 팀으로 구십일 년생인 임영웅님이 유일하게 밴드의 막내인 셈입니다. 멤버가 바뀔 거란 얘기를 처음 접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좀 더 비슷한 또래와 친구처럼 격없이 소통하며 음악을 해보고 싶어서가 아닐까란 생각. 이후 가끔씩 이 내용을 아는 음악인들에게 물어보니 본인 예상과 비슷한 해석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물론 적지 않은 시간 동안 함께 해오다 계약 종료를 통보받은 멤버들 입장에선 내심 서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어쨌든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이 출발하는 뉴 임영웅 밴드 라인업은 오는 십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과 내년 일월 이일에서 일월 사일 고척돔에서 있을 임영웅님 공연에서 첫 선을 보일 것으로 여겨진다고 하여 이 기사를 접하면서 한층 달라진 밴드와 임영웅 리사이틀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임영웅님의 고척돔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은 이십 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인터파크에서 단독 오픈 예정이며 언제나 그렇듯 이번에도 역대급 피케팅이 예상되는 임영웅 리사이틀 공연에 대해 인터파크 티켓은 홈페이지를 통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억 저편에서 언제나 우리 곁에 있던 음악들, 계절을 바꾸기도 새로운 감정을 느끼게 하기도 그때의 나를 만나게 하기도 하는 시대의 명곡들을 지금 임영웅님의 목소리로 함께 합니다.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과거의 명곡들이 현재의 감동으로 재탄생할 이 무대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함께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임영웅 리사이틀 곧 출시 예정으로 보다 젊어진 새 라인업으로 출발하는 임영웅 밴드가 임영웅 자신에게 더욱 다채로운 음악 그리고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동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본다라고 말입니다. 이상은 조성진의 가창신곡에서 함께 했습니다. 깊어지고 완연한 가을 힐공 별빛님들 내건내챙 하시면서 벅차는 예매날 이십 일을 기다려 보아요. 건행.
Mm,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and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